네, 안녕하세요. 경매하는형아입니다. 어, 오늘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저번 주에 이제 시화경매장에서 낙찰된 엘피아이 차량입니다. YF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십육 년형. 지금 복지카드를 갖고 계셔서 복지카드를 이용해서 어, 장애인 차량을 구입하게 된 고객님이시고요. 어, 지금 이 차량은 지금 제가 오늘 좀 일이 좀 늦게 끝나서 사무실 밑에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리뷰를 남기고 있는데요. 이 차량은 지금 뭐 직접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찾아가시지는 않고 탁송으로다가 해서 내일 출고할 예정이에요. 지금 요 같은 경우는 상품화 작업을 한 거는 없고 광택 작업만, 광택 작업만, 어, 한 차량이에요. 음, 퀄리티도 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형광등 아래서 지금 찍고 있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. 예. 아, 요 차량은 일단 뭐 경매장에서 어, 제가 이제 뭐 그때 바빠가지고 경매장 차량을 동영상으로 이렇게 남기지는 못했어요. 근데 지금 아무것도 이제 뭐 작업을 하지 않은 상황이고, 요거 경매장에서 봤던 그대로 지금 여기 이렇게 흠집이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작업을 안 하고 터치 작업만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. 어, 어차피 뭐 너무 깨끗했기 때문에 다른 거는 굳이나 손댈 필요가 없었고, 지금 보시면은 뭐 휠 상태라던가 굉장히 깨끗하죠. 휠 상태 뭐 요렇게 이제 뭐 조금의 오게티는 있네요. 근데 뭐 <laughs> 이 정도는 뭐, 음, 감안을 좀 중고차니까 해주시면 좋겠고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정도, 뒷타이어도 지금 휠 상태가 깨끗합니다. 뒷타이어 트레드 약 팔십 퍼센트 정도. 어, 낙찰받을 때 경매장에 있었던 차량 그대로 가지고 와서 광택만, 어, 낸 차량이다 보니 뭐, 뭐 이렇게만 봐서는, 어, 이게 경매장에 <laughs> 있었던 차인지 아니면 진짜 뭐 상품용 차인지 모를 정도로 광택이 진짜 잘 나왔어요. 깨끗하게 잘 나왔고. 음. 그리고 지금 실내를 보면 지금 저희가 이제 뭐 광택을 내면서 실내 세차나 뭐 엔진 세차라든가 이런 거를 좀 다 진행을 좀 해드렸는데요. 보시면은 뭐 이렇게 깨끗합니다. 어? 어차피 뭐 상품화 작업을 보통 경매 차량 같은 경우는 상품화 작업을 다 해서, 어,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웬만하면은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면은 저희가 굉장히 깨끗하게 좀 해드리려고 많이 하고 있어요.
자, 실내 상태를 보게 되면 지금 키로수는 음, 칠만 오천구백이십팔 킬로미터, 어, 칠만 오천 킬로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어, 이건 십육 년 등록, 십, 아, 십오 년 등록, 십육 년형이에요. 내비나 이런 거는 보시게 되면은 작동하는 거는 다 후방 카메라까지 정상 작동을 하고 있고요. 음, 브릴리언트부터는 스마트 등급 이상이면은 스마트 키는 있습니다. 예. 그리고, 음, 음, 에코드라이브, 자, 이렇게 들어오죠? 연비. 연비 때문에, 어, 여기 있는 게 좀 좋아요. 그리고 뭐 지금 뭐 전차주가 이렇게 보시면 뭐 담배빵이라던가 뭐 이런 거는 뭐 전혀 없어요. 전혀 없고, 이쪽도 마찬가지로 없으세요. 없으시고, 지금 측후면, 측후방 썬팅 같은 경우는 지금 루마로 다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잘 확인이 좀 안 되죠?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빛에 비치면은 안 나오네. 아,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루마 썬팅으로다가 작업을, 작업이 되어 있었고, 시트 상태는, 음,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합니다. 저희가 뭐 광택 내고 세차를 하면서 조금의 이제 뭐, 음, 이렇게 좀 다 닦아드리긴 했는데 뭐 최대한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엘피아이 차량 중에서도 그냥 기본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뭐 금액도 좀 저렴하게 잘 받았고, 어, 지금 여기서도 루마가 잘 안 보이네요. 어, 여기, 여기, 여기인데 여기. 아, 보이네. 네, 루마 썬팅 되어 있고, 일을 하면서 뭐 장거리나 운행을 좀 많이 하시는 분 같아요. 그래서 어머니 명의로다가 복지카드로 그렇게 해서 공동 명의로 좀 진행을 해주신 분이시고, 어쨌든 뭐 지금 뭐 사고가 있어서 병원에 계시는, 계시고 있어요. 그래서 퇴원하는 날짜에 맞춰서 저한테 경매를 좀 부탁을 해주신 분이고요. 그래서 이제 뭐 퇴원하고 나서 바로 이제 운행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깨끗하게 해드렸어요. 어, 탁송으로다가 내일 출고할 예정이고, 어, 뭐 지금 당장 받아갖고 운행을 뭐 못 하신다고 하시니까 좀 세워놨다가 운행을 하실 것 같아요. 오늘은 지금 와이에프 더 브릴리언트 십육 년식, 십육 년형 차량을, 어, 이렇게 리뷰를 남기는데요. 어, 경매에 대해서 좀 뭐 생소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, 아직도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, 음, 풀어드리고자 앞으로는 좀 정보성 동영상을 좀 많이 좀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공감과 댓글은, 음, 되도록이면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아, 제가 힘이 되고 살이 되는 공감과 댓글 너무 좋습니다. 자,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, 음, 만나 뵙겠고요. 아, 오늘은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매차, 어, 필요하신 분은 경매하는 형아를 꼭 찾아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